깊은 만들었냐고.
이 서민들의 애환을 생각 않고 이게 올바른 행동입니까?
서민이 아니라 서민이 합의를 하고 불법행위라 만드는 거야.
불법행위를 안 되다니요.
이 양반아, 항공사진 조작했다는 그걸 자백을 하는 게 말이 돼?
그러면은 협상 테이블에서 같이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죠.
이 양반아, 맨날 하루에 10시간씩 음악 틀고 시끄럽게 하면서 뭘 하자는 거야?
왜 이야기를 안 하고 왜 그렇게 합니까? 대법원에서
폭력으로 나아가다 억압하겠다는 거야?
뭘로 언제 폭력으로 억압을 하겠다는 얘기예요?
저간에 법정에서 보도록 해.
누가 폭력으로 억압을 했습니까?
이따위로 해가지고 말이야.
예? 누가 변호했습니까? 그리고
시끄러, 이 사람아.
예?
어디서 범죄행위라고 있어?
범죄행위라니, 범죄행위라니.
이런 게 범죄행위야, 폭력을 하는 게.
언제 폭력을 했습니까? 예? 언제 폭력을 했습니까?
채증해놓으라니까.
봐봐요, 아줌마 주장해.
공증만 다 집어넣도록.
나는 그런 거 쓸 사람이 아니니까 나는.
한 달 내내.
그러면 협상을 해주시든가.
그러니까 오늘 행사 장소인데 이렇게까지 하시면
워낙 안 해주시니까 이렇게라도 한 거죠. 아헤이. 예? 우리 PC만 다 가져가고. 여기 다 현수막 잘라버려.
아니, 경찰 부로 잡아넣으라니까. 다 체포해, 현행범들이니까.
그러니까 만나달라는.
그 아까 저 폭행한 사람들 다 잡아. 직원들 빨리 잡아. 아까 폭행한 사람들 다 잡으라고 빨리.